제2차 DSD 3호컵 프로볼링 대회 TV 파이널 남자 준결승 제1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첫 승을 아들 로건에게 화려한 퍼포먼스의 주인공 주식회사 진승무역 소속의 김현범 선수를 소개합니다.
또 김현범 선수는 아들 사랑이 유독 강하죠. 네.
이에 맞서는 선수입니다. 준결승 elimination 모든 전 경기를 승리하면서 TV 진출에 성공한 무서운 신인 프로 26기 김용래 선수를 소개합니다.
네, 패가 한 번 없었다고 지금 안내방송 나오고 있는데요. 네.
네, 단 한 번의 패도 없이 준결승까지 올라온 루키 김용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거의 확률이 없는, 네, 경기력이었습니다.
네, 진짜 이번 시즌 루키들의 이 저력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젠 정말 세대 교체의 바람이, 네, 어쩔 수 없이, 네, 그게 우리가 휩쓸려 가고 있는, 네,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지금 이 루키 선수들의 나이대도 한창 딱 이제 활동하기 좋은 나이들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KPB의 평균 연령이 엄청 낮아졌습니다.
네.
네. 지금 김현범 선수가 투구를, 네, 시작했습니다.
네. 먼저 김현범 선수의 첫 번째 플레이. 두 핀 남았어요.
아, 네. 위험할 뻔했습니다.
예.
네. 지금 두 선수의 투구 라인이 아까 여자 선수들이 쳤을 때 그때 그 오일이 많이 밀려갔을 거다고 제가 예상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부분에 볼이 지나갈 때, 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군요.
이번에도 10번 핀이 남았으면은 처리하기 힘들거든요.
네.
네.
자, 우선 스페어 처리 잘 해야 될 텐데요.
네, 잘했습니다.
네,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과연 김용래 선수는 일리미네이션의 그 경기력이 계속 이어질지.
네.
네. 아까 연습할 때 투구하는 걸 봐서는, 네, 정말 자신감 있게 투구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좀 다이나믹한 투구 폼을 또 보여줬었는데, 예.
네. 네. 스타일도 그렇고요. 네. 네. 아, 두껍습니다.
일단 두 핀 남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김현범과 김용래 똑같이 지금 첫 번째 공이
네.
8핀씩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 부분에 오일이 많음으로 인해서 아마 선수들이 혼란이 생길 가능성이 있는데, 오, 지금 투구 보십시오. 그죠?
마치 뭐 춤을 추는 듯한, 예.
네. 네. 학춤 같은, 네, 그런 느낌을.
<laughs>
오, 네, 스페어 안정적입니다.
스페어 처리도 굉장히 과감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일단 두 선수가 지금 첫 번째 프레임은 똑같은 스코어를 기록을 했어요.
네, 김용래 선수는 볼링이 아니라 좀 무도가 같은, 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예.
네.
김용래 선수가 두 번째 프레임 이어갑니다. 자, 이번엔 들어갔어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네. 사실 TV 파이널 할 때 첫 번째, 두 번째 프레임의 긴장도가 제일 높거든요.
네.
네. 대부분 선수들이 첫 번째, 두 번째 프레임이 지나면 세 번째 프레임부터는 긴장감 없이 투구를 하게 되는데요.
예.
네. 두 번째 투구 정말, 네, 깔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선수가 첫 번째 프레임 스코어가 동일했기 때문에 김현범도 이번 투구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김현범도 스트라이크예요.
네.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다 깔끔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죠.
예.
네.
자, 이런 승부로 간다면 앞서 이제 여자 결승전처럼 단 한 번의 실수가 아주 크게 데미지로 들어오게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왼쪽 레인에서 조금 약했던 김현범 선수. 네. 틀림없이 어떤 조절을 했을 텐데요.
예.
네. 그립을 아주 단단하게 하고, 네. 릴리즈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김현범 이어서 세 번째 프레임 더블!
네, 좋습니다. 시원시원하죠?
그렇죠.
네.
제가 막 8번 연속 스트라이크 외치고 나니까 <laughs> 이 정도에서는 샤우팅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스트라이크 나오는 건 항상 즐겁죠.
예.
네. 보면 시원시원하고, 네. 특히 저런 깨끗한 스트라이크는요.
김용래도 더블이에요.
네. 김용래 선수는 좀 즐기는 듯한 표정인데요. 네. 요즘 신인 선수 무섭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온몸을, 네.
예.
온몸을 내던지듯이, 네.
마치 뭐 한국 무용하는 것처럼, 예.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와일드한 투구 폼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김용래,
아, 네.
두 핀 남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는데요.
예.
한번 볼까요? 네. 아, 투구를 아주 강하게 하면서, 네, 좀 바깥으로 조금 더, 네, 나간.
그렇네요.
네, 그래서 공 반응이 좀 일찍 생성된 느낌입니다.
저게 1, 3번 쪽으로 조금 더 들어갔어야 됐는데,
그렇습니다. 네. 조금 더 늦게 브레이크 만들어져야 되는데요.
예.
네. 스페어 커버 잘해야 되겠죠?
오, 스페어 처리 지금 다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신 있는 투구였는데, 네, 미스했습니다.
예.
지금 김현범 프로는 정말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렇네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팽팽한 승부에서는 한 번의 실수가 정말 치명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조금 모자랐어요.
예.
네.
자, 김현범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과연 이 김용래의 실수를,
어떻게 잘 이용할 것인가.
예,
네.
어떻게 이용할까요?
반드시, 네, 반드시 기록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상대방한테 부담감을 줄 수 있거든요.
김현범. 아우, 좋아요.
오우!
터키.
메시지 핀이, 네.
예.
엄청난 속도로 날라옵니다.
아우.
네. 아,
자, 이 터키는 말 그대로 터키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니는 샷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보십시오. 오, 어마어마합니다.
예.
네.
이제 이 터키의 유래가 과거에 이제 3연속 스트라이크 치면 칠면조를 상품으로 준다는 거에서 이제 유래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칠면조가 아니고 우승 상금이 눈앞에 와 있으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김현범 다섯 번째 프레임. 신중하게 이어갑니다.
아, 네.
들어갔어요.
깨끗합니다. 네.
포메가 더욱더 승기를 확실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반의 느낌은 완전히, 네, 장악을 하고 갑니다.
네.
네. 옛날에는 터키 기록하는 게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길바닥에서, 네, 굴렸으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좀 요철이 많은 곳에서 했었으니까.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래도 김용래가 다시 분위기를 살립니다.
네. 네.
하지만 일단은 뭔가 좀 분위기가 넘어갔다라는 걸 본인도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괜찮습니다.
예.
네.
지금 아직 중반이니까요.
그렇죠. 네. 네, 적절한 네, 공의 움직임입니다.
네.
네, 공이 꺾이는 지점도 적절해 보이고요. 네. 근데 본인은 만족을 못한다라는 표정인데요. 네.
김용래 여섯 번째 프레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이번 미스는 큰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지역은 럭비공 지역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네, 공이 저기로 가면 공이 언제 꺾일지 어디서 꺾일지 정말 예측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무패 행진을 이어갔던 김용래 선수 준결승에서 이렇게 또 암초를 만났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elimination 경기의 연장이거든요. 이게 네, TV final을 하고 있는 중이지만 네, elimination 경기의 연장입니다.
네. 네.
네, 각 조에서 최종 선수들이 네, 만나서 네, 중결을 붙고 있는 거니까요.
김현범 선수에게는 승부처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한 번의 스트라이크면 거의 예, 승부를 결정을 지을 수 있습니다.
예. 김현범 현재 4배가 그리고 여섯 번째 프레임을 이어갑니다.
신중하죠?
예.
네.
김현범
잘 굴렸어요. 네, 이번에도 메시지입니다.
들어갑니다.
네.
5bagger. 자, 여기서 더욱더 좀 확실한 승기를 잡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5번의 스트라이크 왜 크냐면요. 김용래 선수가 왼쪽 레인에서의 라인이 불투명하거든요.
네.
네, 그런 상태라서 연속적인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게 그렇게 녹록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김현범 선수가 지금 5개의 스트라이크를 연달아 붙인 것은 엄청나게 큰 승기를 잡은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 프레임에서 쐐기를 박을 수 있을까요? 들어가요!
어우, 네. 거의 쐐기입니다.
6bagger! 예.
네.
자, 이렇게 김현범 선수가 우승으로 가는 길이 더욱더 가까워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김용래 선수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면 236이 되거든요.
예.
네.
일단은 김용래 선수, 예, 스트라이크를 넣었어요.
네, 일단 스트라이크 기록했고요. 네. 김현범 선수는 커버만 해도 네, 되는 그렇습니다.
예, 지금 큰 이변이 없다면 김현범 선수의 결승 진출이 거의 확정적인 상황입니다.
네, 아주 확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네.
아, 저 6, 7번이 너무 컸어요.
그렇습니다. 네. 김용래 선수가 왼쪽에서 네, 라인을 설정을 잘 하면 네, 기다려 볼 수 있는 상황 생기는데 아, 네.
네. 자, 일단 더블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조금 늦은 감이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예.
네.
일단은 한번 상황을 좀 보시죠.
그렇죠. 네. 아직까지는 네.
뭐 100%는 없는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네. 라인 설정을 잘해서 진짜 깔끔하게 네. 이제 김현범 선수의 투구. 네.
예.
본인도 압니다. 네. 많이 신중하죠.
그렇죠.
네.
더욱더 신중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현범. 자, 과연 7번 연속 들어가요.
네.
7 in a row. 아, 오늘 뭐 여자부도 그렇고 남자부도 그렇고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은 네, 그렇습니다. <laughs> 스트라이크 행진이 네.
와, 김현범 선수도 지금 첫 번째 프레임 빼놓고 지금 모두 다 스트라이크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또 아쉬울 것 같습니다.
예.
네.
여덟 번째 스트라이크에 도전합니다.
아, 네.
들어갑니다. 8 consecutive strike.
사실 뭐 조금 전 투구 전에 뭐 저희들도 숨죽이면서 이렇게 지켜봤지만 아, 그 순간 정말 예, 벅차거든요.
예. 아, 그렇죠.
네. 쳐다보고 있는 저희 입장도 네.
본인은 얼마나 심장이 더 요동칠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TV 파이널에서 저렇게 멋진 경기력 보여주는 거, 네, 정말
한 번 빼놓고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가는 김현범 선수였고, 김용래 선수는 뭔가 좀 기세가 꺾인 듯한 분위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그냥 편안하게, 네, 자신의 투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요.
예.
네. 좀 더 편안하게.
네.
네.
이렇게만 보면 뭐 집에서 TV 시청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확실히 좀 표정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마 김현범 선수는 지금 뭐 다음 경기를, 아, 네.
이러면 가능성이 없죠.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승부는 결정이 났기 때문에, 네.
뭐 김용래 선수 그래도 예, 루키로서 또 굉장한 도약을 보여줬던 또 이번 2차 대회이기 때문에 유종의 미를 잘 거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스트라이크 아웃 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예.
네.
김용래 선수의 10번째 프레임. 네, 스트라이크 들어갔어요.
아, 네. 꽉 차게 들어갔어요.
그렇죠.
네.
김현범 선수도 박수를 보냅니다.
저희 뭐 프로볼링의 입장에서는 저렇게 새로운 얼굴들이 계속 나타나서, 네, TV 파이널에 올라오고 또 시청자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고, 네, 계속 이런 상황이 생겨졌으면 좋겠는데.
예. 아우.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래도 또 이렇게 유종의 미를 보여주네요.
그렇습니다. 네. TV 파이널 같은 경우에 경험이 좀 쌓여야지, 네, 좀 편안해질 수 있고 자신의 투구를 할 수 있는, 네, 상황도 있거든요.
예. 점수판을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봤던 김용래 선수. 뭐 그만큼 또 간절했다라는 얘기겠죠.
그렇죠. 네. 아, 네.
아우, 참, 그래도 마지막에 3연속 스트라이크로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합계 203점을 기록한 이용래 선수였고요.
네. 잘했습니다.
네.
네.
자, 김현범 선수는 이제는 계속해서 기록에 도전을 하게 될 텐데요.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네.
와, 진짜 대단한데요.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네.
9번 연속 스트라이크.
아, 오늘 여자부도 그렇고 남자부도 그렇고 그동안에 볼링 경기를 못했던 한을 푸는 것 같은 스트라이크 대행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현재, 네.
9번 연속 스트라이크.
9개. 네.
이제 보너스 투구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더 멋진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까 뭐 아쉽다고 표현을 했는데 첫 번째 스페어가, 네.
딱 유일한 옥의 티였네요.
그렇습니다.
10번째 도전!
네.
꽂혀요!
<laughs>
10 consecutive strike. 아,
네. 시원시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참 저 쓰러지는 볼링핀처럼 좀 코로나도 좀 빨리 좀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자, 과연 이 마지막 공까지도 스트라이크로 연결을 할까요?
네. 코로나를 날려야죠. 네.
김현범.
아,
아, 10번 핀이 야속하게 쓰러져 주진 않았습니다.
네네.
뭐 그래도 정말 깔끔한 승리였고요. 289대 203 완승을 거두면서 김현범 선수가 결승 진출에 성공합니다.